네, 안녕하세요. 데이에입니다. 오늘 수리논술 영상에서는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제 대입 수시 논술에서 학교별로 시험 범위나 이제 시험 날짜 그리고 최저 등급 여부를 이제 완벽하게 정리해서 말씀 이제 드릴 겁니다. 일단 이제 뭐 약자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은 미 같은 경우는 이제 미적분의 이제 약칭이고, 확은 마찬가지로 확통, 기능, 기하 그 이제 약칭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시험 범위에 다들 수, 상하, 그러니까 고일 사, 수학하고 그리고 이제 고이 때 배우는 수, 원, 투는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어떤 과목들이 들어가는지를 나타낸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요 이제 파일 같은 경우는 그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이제 다운받으셔가지고 뭐 비상업적 수정 없이 사용하시면은 괜-, 됩니다. 일단 이 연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적분, 확통, 기하가 다 들어가고 이제 과학논술이 원, 투 과목 들어가고요. 이제 과학 과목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날짜가 시월 일일 이제 수능 보기 전에 이제 보고, 이제 그리고 예, 서강대 미확기, 성균관대 미확기, 한양대 미확기, 이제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는 미적분하고 기하가 들어가고, 이제 과학논술도 마찬가지로 원, 투 과목 두 개 들어가고요. 확통이 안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 중앙대 같은 경우는 수하에 있는 경우의 수 부분을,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냈었기 때문에 이쪽도 확통이 안 들어가긴 하지만 이제 경우의 수 부분이 어차피 확통하고 이제 배우는 부분, 그 공부하는 감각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거의 뭐 확통이 범위에만 없지 들어간다고 보시는 게 나. 자, 그리고 뭐 경희대, 시립대, 미화여대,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까지 이제 보시면은 단국대 포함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확통하고 기하는 다 출제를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건국대 같은 경우는 기하가 빠지고 확통, 숭실대, 세종대 같은 경우는 이 두 학교는 아직 그 범위가 발표는 안 났는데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미적분까지만 냈어요. 그리고 아주대, 인하대, 미적분, 부산대 같은 경우는 미적이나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경북대 미적, 그리고 에리카 미적, 광운대 미확, 항공대 미적이나 이제 수 원, 투. 이제 항공대 같은 경우는 공학과는 미적까지 이제 보시게 되는 거고, 이학과 같은 경우는 수 원, 투에다가 언어논술 약간 있어요. 어, 과기대 같은 경우는 미확, 그리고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얘는 작년에도 발표를 안 했는데 일단 작년에 기출된 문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미적분하고 경우의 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미적 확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성신여대, 덕성여대, 연세대 미래 같은 경우도 미확으로 나왔고, 카톨릭대 같은 경우가 유일하게 일반 논술을 보면서 수 원, 투를 이제 보는 학교가 되겠죠. 그리고 약술형 논술로 보는 대학들하고 이제 약술형 논술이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 유사, 어, 유사하게 문제가 출제되는 학교까지 같이 이제 보면은 총 여덟 군데가 있어요. 가천대, 수원대, 고려대 세종캠퍼스, 서경대, 홍익대 세종캠퍼스, 한국공학대, 작년까지는 한국산업기술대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올해 바뀌었어요. 그리고 한국, 어, 외국어대 글로벌 캠퍼스, 한국기술교육대, 이렇게 총 여덟 군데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 조금 괜찮은 대학들, 뭐 소위 말하는 미적분하고 확통하고 기하를 다 낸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요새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 뭐 이제 학교에서 뭘 가르치냐에 따라서 이제 미적은 보통 다 가르쳐요. 미적은 보통 다 가르치고, 근데 확통하고 기하가 안 배우는 학교들이 좀 덜어 있어요. 이제 그래서 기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이제 배우는 하-, 어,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확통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문제인데, 확통이 고이 때 배우거나 내신으로만 잠깐 배우거나 이제 그리고 아예 안 되는 학생들 좀 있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보통은 또 이제 수능 위주로 가다 보니까 뭐 정시에서 어차피 수능 미적분만 보는데 확통기하는 보통 공부를 안 하죠. 유월에 알아본 친구들 말고 구월에 알아보기 시작하면은 보통 이제 나는 그때까지 미적만 봤으니까 확통기하는 잊어먹은 지 오래고 다시 공부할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보통 숭실대, 세종대, 아니 뭐 아주, 인하 이런 식으로 골라요. 뭐 에리카, 항공대 이런 식으로. 이제 근데 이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함정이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확통하고 기하가 이제 범위가 이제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문제가 어렵게 안, 안 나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범위만 보고 뭐 미적 확통 기하를 다 공부해야 되느냐, 이 겁먹고 도망가실 필요가 없는데, 확통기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해드리면은 어느 정도 수준 나오느냐, 이게 기본적인 응용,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을 조금 응용하셔가지고 그 난이도로 따지면은 뭐 수능이나 모의에서 한 삼 점 혹은 사 점 쉬운 거 요 정도로 나와요. 그래서 사 점 쉬운 것까지도 아니고 한 삼 점에서 삼 점 어려운 정도 문제 난이도까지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학교들도 알아요. 대학들도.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작년도 학생들부터는 미적이나 기하 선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확통은 뭐 아예 안 되는 친구도 있고 기하도 대충 뭐 공부를 잘 안 한다. 보통 미적 많이 고르니까요. 그래서 학교들이 문제를 낼 때, 출제할 때 보시면 수 원, 투, 어, 당연히 이제 수상하도 이제 포함이고, 수상하, 수 원, 투, 미적분에서 거의 모든 문제를 출제를 하는데 다 내는 게 아니고 한 칠, 팔십 퍼센트 문제를 출제를 냅니다. 이제 그리고 확통하고 이제 기하 내는 데는 이제 기하 합쳐가지고 여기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내요. 이제 그리고 고난이도 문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수 원, 투나 미적분에 다 몰려있는 형태로 나오고, 확통기하 같은 경우는 약간 중난이도 혹은 저난이도 문제로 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왜 출제를 하느냐, 이제 이것도 이제 알아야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실 텐데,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어차피 아이들이 수 원, 투하고 미적분까지만 제대로 공부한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 대학에서 와서 공부를 하려면은 그래도 확통하고 기하의 기본적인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얘네가 들어왔을 때 제대로 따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통기하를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진짜 뭐 그 수능으로 선택해서 봤을 때 진짜 뭐 등급을 삼 등급, 이 등급까지 바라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 기본적인 개념 정도는 풀 줄 아는 걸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그렇게 내요, 일부러.
이제 그래서 확통기하 요거 범위 때문에 지금 뭐, 어, 지레 겁먹고 도망가실 필요가 없고, 지금, 지금도 늦지 않았거든요. 유월이면 충분하거든요. 보통 이제 제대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좀 일찍 하긴 하지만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이 한 요쯤부터 공부해요. 여름방학 유월. 그래서 확통기하는 또 이제 나올 범위가 어차피 정해져 있습니다. 주로 확통이 많이 나오고 기하는 조금 나오는데, 기하 같은 경우는 이제 파트가 세 군데 있잖아요. 이 차 곡선하고 이제 평면 벡터하고 이제 그리고 공간 파트인데, 보통 내는 학교들이 보면은 이 차 곡선에서 좀 출제를 많이 해요. 왜냐면은 이 차 곡선이 이제 기존의 미적분까지 공부한 학생들이 그냥 내용 잠깐만 배우면 공식 몇 개만 외워주면 충분히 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적응하기가 쉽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 차 곡선에서 많이 좀 문제를 내는 편이고, 또 이제 이 차 곡선이 도형적인 측면과 많이 좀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요새 이제 원, 수 원투나 이제 수상화 문제 내면, 내는 거 이제 보면은 도형 문제하고 좀 연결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접근하기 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벡터 같은 부분인데 벡터는 거의 안 내요. 굉장히 출제를 적게 합니다. 이제 연세대하고 중앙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출제를 했어요. 그리고 홍익대 같은 경우도 오전 오후 시험 봤으면은 그 중에 한 군데만. 그리고 공간 도형 같은 경우도 그렇게 잘 내진 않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차 곡선처럼 적응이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좀 이제 어려운 파트라고 치면은 뭐 삼수선 정리, 그리고 이면각 이 정도가 있긴 한데, 이것도 이화여대 같이 약간 공간 자주 내는 학교 제외하고는 그렇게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기하는 사실상 이 차 곡선 정도만 이제 배우고 공부를 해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는 확통인데 파트가 여러 군데 걸쳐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주로 나오는 데는 좀 정해져 있어요. 일단 맨 첫 번째 파트 순열조합 같은 경우에서는 조합 요거 하고, 그리고 중복조합. 중복조합이 작년에 좀 많이 나왔어요. 이 확률 부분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확률. 통계 같은 경우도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는 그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공식화가 되어 있어요. 문제 나오는 게. 그래가지고 이건 끝 딱, 딱 공식화 나오는 거 그것만 딱 문제 좀 몇 개 연습하시면 되는 거다 보니까 부담이 안 되고, 확률 같은 경우는 조건부 확률 이게 가장 중요한데 요쪽에서 좀 문제가 나, 많이 나와요. 조건부 확률. 이제 그리고 뭐 이제 독립시행 이런 파트도 이제 있기는 한데, 이제 확률의 기본적인 개념을 잘 이해할 수가 있으면은 이제 여기도 뭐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고. 아, 이항정리 빼먹었네요. 근데 그래서 주로 나오는 부분들이 이 조건부 확률하고 뭐 중복조합, 이항정리, 독립시행 요 파트이다 보니까 여기만 이제 나오는 유형 딱 고, 여기도 이제 고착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 나오는 부분들만 좀 공부하시면은 확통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중요한 게 문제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아요. 사 점이 아니라 삼 점 정도짜리가 나, 나오다 보니까 좀 살짝만 공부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왜 해야 되느냐?
이거 조금만 해도 확통기하 나오는 학교 이제 가가지고 이십 점, 삼십 점 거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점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확통기하 살짝만 공부해도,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부분들만 살짝 공부해주면은 이십 점, 삼십 점을 거저 먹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이제 그러면 우리가 뭐 이제 뭐 숭실대하고 홍익대 중에 고, 고생을 한다, 고, 고민을 한다라고 치면은 확통기하가 안 나오는 숭실대에 이제 지원하는 것보다 오히려 홍익대 이런 확통기하가 나오는 학교를 지원하면은 확, 우리가 이제 논술 공부를 미리미리 하면은 확통기하에서 점수를 더 남들보다 더 많이 얻고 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상대적인 우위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또 이제 미적만 나온 학교는 지금 약간 그 미리부터 논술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제가 지원을 잘 안 시키는데, 왜 그러냐면은 구월에 수시 접수할 때가 되면은 보통 정시 파이터들, 그 친구들도 논술을 어디 쓸까? 왜냐면 그 친구들은 보통 이제 내신이나 학종으로 지원할 수 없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시 파이터를 밀고 나가는 건데, 그 친구들이 보통 미적만 나오는 학교를 써요. 왜? 자기는 확통기하 공부 안 했잖아. 구월에 가서는 공부할 시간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수학만 잘 나오고 이제 다른 거 안 나오는 애들, 뭐 수학 한 일 등급 나오는데 뭐 국어 영어 좀 딸려, 한 삼 등급 애매하게 나와요. 그럼 이제 그 친구들 논술을 이제 지원해보거든요. 근데 쓸 때 미적만 나오는 학교를 지원한다는 거지. 그래서 오히려 미적만 나오는 학교들 지원하는 것보다 준비를 제대로 했으면은 확통기하, 최소한 확통이라도 나온 학교들, 뭐 광운대, 과기대, 뭐 이런 여대들하고 이제 미래, 이제 그리고 뭐 이제 동국대, 홍익대 이런 식으로 확통이 같이 나오는 학교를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근데 그래서 실제로도 제가 작년에 같은 경우는 그 경희대의 수학 등급이 삼, 사 등급 나온 애 좀 이제 많이 좀 붙었고, 건국대나 뭐 단국대 같은 경우도 수학 삼, 사 등급 나온 애들 붙더라고요. 왜? 일, 이 등급 지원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틈새 파고든 부분이 블루오션 같이 생긴 거죠, 이제. 거기 이제 파고 들어간 거예요, 애들이. 왜? 수학 일 등급, 이 등급 나온 애들 정시로 이제 간다 생각해가지고 공부 안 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공부했으니까 여기 이십, 삼십 점 거저, 거저 먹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또 어쨌든 이제 범위에 대한 얘기는 좀 많이 좀 드렸습니다. 미적에 대한 얘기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미적은 어차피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전체 이제 보셨을 때 이제 뭐 약수령이야 어차피 수 원, 투 나오는 대들이니까 이제 무시해도 되는 건데, 여기서 지금 여기서는 뺄, 뺄 건데, 이 일반 논술을 내는 학교들이 기하, 기하를 위주로 내는 학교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기하가 많이 선택을 안 하니까. 그래서 기하 고른 학생들, 친구들한테는 조금 이제 미안한 얘기긴 한데, 기하 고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제 부산대 정도나 조금 이제 노려볼 수가 있기는 한데, 기하는 조금 어려워요. 기하 선택 같은 경우는 뭐 항공대나 뭐 카톨릭대 같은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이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선택할 전략은 미리 좀 공부를 하신다. 미리 공부를 하신다고 치면은 미적분 고르고 확통기하 나올 만한 부분들만 살짝 공부하신 다음에 미적 확통 혹은 미적 확통 기하 나오는 학교에 지원을 하는 거죠. 이렇게 지원하시면 되는 겁니다.